어렵진 않네요. 비 내리는 배경이 굉장히 인상적인 듯? 엔딩이 좀 궁금해졌다. 뭐야? 죽은 거야? 죽은 거네? 위로 올라가야 되는구나. 떨어진다. 점프! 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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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오, 죽는 줄 알았네. 어떻게 해, 이제? 이쪽으로? 아, 뭐, 였잖아. 에이씨. 오오오오. 오오오. 어디까지 올라와? 어? 어디까지 올라와? 오, 야야야야. 어떻게. 안 돼. 이 상자를 이용하는 건 맞는데, 이 상자를 저기다가 발판용으로 쓰면 될 것 같거든요? 아, 그렇구나. 여기에 살짝 밀어놓고, 여기 올라가서 이거 당겨놓고 이렇게 하는 거군요. 당겨. 물 차면은 상자가 물 때문에 위로 올라오겠죠? 상자 위로. 오케이, 됐다. 재밌네. 음침하니. 됐어요. 초반에는 좀 시급했는데 이젠 무서운 장면은 안 나오는 거야. 계속 올라오네, 물. 오. 왜 상자가 방심할 수가 없는데? 자, 어디까지 올라오냐, 이제? 으아! 자, 여기도 또 뭐 있는 것 같은데. 땡겨. 일단 땡겨놔. 지금 물 올라오고 있는 거야? 물 올라오고 있네?
어떻게 저거. 아, 저거를 뭘 썼어야 됐나봐. 터지겠다, 저거. 저 풍선을 여길로 옮겨야 됐네. 얘가 안 움직이잖아. 죽었다. 안 돼. 진동이 너무 자극적이야. 내가 땡기고 넘어가 있어야 되나? 풍선 나올 공간을 하고, 튕겨놨을 때, 한번 딱 튕겨놨을 때 막아야 되나 보다. 지금. 그리고 풍선을 밀어요. 빨리, 빨리 밀어요, 빨리. 됐어요? 됐다. 빨리, 빨리. 그러면 얘가 올라와서 여기서 나를 날려줄 거야. 그쵸? 됐어. 오케이. 됐다. 또 다른 규칙이 있나 본데. 빨리, 빨리. 됐어. 이거를 땡겨. 오, 이제 진동. 오, 이쪽으로, 이쪽으로. 왜 왜 안 오지? 응? 이쪽으로. 아, 어? 이왕 시작한 거, 나 오늘 완전 그냥 노는 날인데, 오늘 그냥 끝까지 하고 싶은데? 땡겨. 내가 공략을 보고 왔어요. 됐어. 어어어어. 딱 5대5 비율로 맞추라는데? 그리고 이걸 땡겨. 그러면 갈 수 있다. 아하. 비율, 물의 비율이 중요했구나. 좋아요.